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예, 지난밤 뉴욕 시장이 금리 인상 속도 완화 기대감으로 사흘 연속 상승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뉴욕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안정이 돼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십 년 만기 국채가 사 점 공구 퍼센트로 급락하면서 시장에 탄력을 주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제 뉴욕 시장은 뭐 전반적으로 초반부터 상승세를 이어갔고 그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모두 상승세입니다. 특히 일봉상으로 보면 다우 같은 경우는 예, 지금 현재 그 이십일 선에서 이어서 오십일 선을 돌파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고, 지금 이제 나스닥은 조금 탄력은 둔화됐지만 따라가는 모습, 에스앤피도 오백의 테스트, 오십일 선을 테스트하는 시장 흐름이 진행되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역시 지금 뉴욕 시장은 상승의 어떤 기운들을 가져가는 시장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오늘 우리 시장도 다시 직전에 고점을 테스트하는 시장 흐름이 연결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의 공략은 단기적으로 예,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공략을 해야 되고, 지금 이제 공략해 볼 포인트는 역시 우리 시장은 개별 종목 중심으로 공략하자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공략할 첫 번째 종목은 예, 지아이텍입니다. 뭐 지금 현재 이차전지 코팅 업체인데요. 지금 일 차 상승하고 나서 가격 조정을 충분히 거친 다음에 다시 올라왔는데 직전에 고점에서 매물이 나왔습니다. 근데 예, 흐름상으로는 이 흐름을 위해 위로의 변화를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얘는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까지 매수하고 사천 원을 네크라인 잡고 상단을 오천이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그 코닉 오토메이션입니다. 뭐 단기적으로 좀 급락하고 난 뒤에 가격이 지금 하방에서 하방 경직성을 보이고 있는 이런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칠천이백 원 구월달 찍고 연속적인 하락에 예, 저점을 지금 현재 확인해 주는 이런 자리. 그래서 지금 이제 윗단의 변화가 나올 가능성이 많다. 얘는 사천육백 원부터 사천오백 원까지 여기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상단은 오천사백 원까지 열어두고 하단, 하단은 지금 현재 사천삼백 원을 손절 라인 잡는 단기 매매 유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마지막 종목은 포스코 엠텍입니다. 뭐 가장 이제 탄력적으로 오르고 나서 지금은 이제 조정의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지금은 조정의 끝자락에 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뭐 올라설 필요는 없지만 칠천백칠십 원, 예, 칠, 칠천 원 요 사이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육천팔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팔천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지금 현재 그 직전의 고점인 이천이백육십 라인, 육십육 선을 테스트하러 오늘 가는데 오십을 가게 되면 매도 압력이 조금 있는 이런 자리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뉴욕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적 발표보다는, 예, 그, 아니, 기업의 지표보다는 실적 발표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금리 인상 속도 완화의 목소리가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시장은 이것으로 인해서 안정적인 시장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번 주는 내릴 때마다, 예, 줍줍하는 이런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회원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파이팅입니다.